너무 귀여워.
어, 귀엽다. <laughs> 앞에서 보는 거 되게 귀엽다.
음,
눈. 내 오빠 닮았는데? 어, 이것 봐. 사려주는 것. <laughs> 틀어놨어. <laughs> 어, 본다.
본다, 서울이.
<laughs> 안녕.
그치?
<laughs> 어, 되게 귀엽다. 대구 지하철 특징. 물고기도 있고 정수기도 있습니다. <laughs> 오늘의 시원한 코디. 뿌이. 만촌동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평화로워 보이는 풍경이지만 사실 엄청나게 덥습니다.
맞아.
<laughs> 땅을 <laughs> 점점 진 회색이 되어가는 거 아닌가요 혹시? <laughs> 기분.
다 됐다.
<laughs> 얼른 시원한 식당에 가자. 오, 오늘 저희의 픽은 이반의 돈가스.
네.
가보자. 우와, 저희 새우랑 모짜렐라 동글동글하게 나왔어요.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많으면.
응. 치즈 녹기 전에 먹어봐. 음. 식당 바로 옆에 피클샵. 피클 피클. 우와, 쇼핑 let's get 이 층이래. 음. 와, 궁금하다. 진짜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 봐봐, 봐봐. 너무, 이것도 너무 예쁘다. 미쳤어.
어떡하지?
뭐 할까?
응. 진짜? 자, 라면하고 사이드 새우튀김. <laughs> 아, 너무 귀여워. 고양이 표정 봐. 너무 귀여워.
달
아, 근데 수건도 이쁘다. 응. 이거 봐, 오빠. 우리 살까? 아, 그,
내가 원래 좀 사긴 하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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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예쁜데? 좋아, 좋아하는 채소 하나씩. 무 아니야, 무? 너무 귀여운데? <laughs> 옥수수, 옥수수, 우리 옥수수 할까? <laughs> 아니, 이 큰 바구니. <laughs> 저희 채소 장 봤어요.
음.
<laughs> 와, 다섯 개 다 래요. 나이스. 스펀지. 아, 근데 너무 귀엽잖아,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이거를 컵에 뭐 어떻게 하...
<laughs> 어, 맞춰봐.
아,
어, 맞아.
맞나.
어, 못 맞출 줄 알았는데. 포즈가 희한하네. 얘가 진짜 너무 웃겨. 헉, 시계도 이쁘다. 음, 재밌습니다. 계산하러 가볼까?
네.
예. 짠! 오늘 산 아이템. 채소 한 바구니 하이소. <laughs> 운전 갑니다. 와, 멋진데? <laughs> 오, 밖에 진짜 크게 나온다. 완전 테토남. 이제 갈까? 짜잔. 과연?
로.
하얀색이지?
음.
그레이의 저주에서 벗어났습니다.
음.
예쁘다. 조립할 수 있겠어?
음. 내가 해볼게.
도와줄게. <laughs> 일단 내가 해볼게.
음.
어, 의자 is coming. 오,
아니야.
우와, 미친. 진짜 너무 간지나는데? 여러분 이런 책상 보셨나요? 제가 고심하고 고른 엄청 오랫동안 고민하고 또 엄청 오랫동안 기다린 테이블.
음, 딱 맞아요.
근데 근데 딱 접히는데 맞아야 돼.
음. <laughs> 혹시 알아? 이 의자에서 노벨 문학상이 탄생할지도.
노벨문학상.
아니면 백만 구독자? 유튜버?
오.
짜잔. 재활용품 정리하는 방. 너무 깔끔하다, 진짜로. 이렇게 덮어야 되니까. 예쁘다. 음, 밑으로 빼면 돼.
이렇게 봉지 걸고
음. 너무 마음에 들어. 좀 가구야, 가구. 재생. 교환해주세요.
음악까지 넣는.
잘 만들었네. 오빠가 어머님이랑 전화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는데 어머님이 오빠한테 밥 먹으러 가자는데 수원이도 데리고 오라고 <laughs> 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오빠가 아이, 부담스럽다, 부담스러워한다 하는데 어머님이 저를 되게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빠한테 나도 내일 갈게 했어요. 같이 가자고. 오빠 부모님 댁 전에 한번 가서 인사드리고 누나분들도 잠깐씩 봤는데 또 다 같이 밥 먹으러 가는 자리는 처음이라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 오빠 닮은 사람이 잔뜩 있는 자리잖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번 보고 말 사람들한테는 말을 잘하는데 오빠 가족들은 되게 잘 보여야 되고 앞으로 계속 볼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막 뚝딱거리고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오빠 옆에 붙어있을 것 같아요.
자주 이용해야 되겠구만. 소주잔으로.
오늘 아, 그럼요. 아우.
아이스 그러지 뭐.
망고.
원래 이제 그 이제 토종 비율은 이거 삼이오가 나오는 거야. 삼이오.
음.
토정 비결 치고 삼이오를 보면은 원래가 물과 나무가
아이고.
우와.
서로 만나니 명과 복이 창성하고 영화가 부귀 기쁨이 끊이지 않으며 부부 금술이 지극하고 자손이 효성하며 친척이 화목하고 복록이 가득할 것이다.
우와. 우와. <laughs>
수명이 장수하고 이름도 멸치고 이게 진짜 좋은 거라.
우와.
이게 이제 그래 나는 아 이게 진
나무?
음.
나무가 물이 신기하다.
응.
그치 이렇게 너가
나무.
음.
좋나 싶은 게 내가 아꼬 보고 아이고 됐다 싶더라고. 아 이래가 그렇구나. 거기 틀림없다. 이게 이게 너가 한번 졌더버려.
이야.
너거는 진짜 좋은 거야.
우와.
이런 궁합을 맞추려면 진짜 힘들어.
어.
그래 이런 건 힘든다. 이런 게 전부 봐라. 목성아 하니 부부가 평생 같이.
음. <laughs> 오. 오늘도 뚝딱뚝딱을 시작하는.
생수가 따가운데.
이거 보세요. 한샘 빨래바구니. 빠밤. 오, 너무 예쁘다 진짜로. 고마워 오빠. 이제 가자. 세탁실로 가자. 음.
제일 밑에 내가 쓸게.
그래.
막바이커.
음. 그럼 편하게 매니에 거를 다 빤 거 담으면 통하지 뭐. 평소에 비워뒀다가 다 빤 거 갖고 가가지고 거실에서 쓰고 여기 그럼 내 칸, 오빠 칸 하면 되겠다. 딱 들어가나요? <laughs> 오. 우와! 완전 좋은데? 헉, 대박 마음에 들어. 이거 봐.
뭐야?
샤워 커튼.
아,
너무 감각있다.
어, 좋다.
음.
쭉쭉쭉.
<laughs> 우리 집의 등직남. 우리 집의 기둥. 이쁘다.
오.
<laughs> 샤워 중이에요.
와, 되게 안락하다.
실례합니다. 깍! <laughs> 씻고 있어요.
음. 나도 한 번씩 반신욕 해야겠다. 딱 자놓고.
고마워 진짜로.
음.
최고의 욕실이 완성됐어. 샤라라. 너무 예뻐.
음.
와, 와, 참 이쁘다.